아.
깜짝이야. 우리 팀 죽었는데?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죽어! 아!
어? 국준아 미안해.
아! <laughs> 왜?
자, 여러분들, 자, 지 수류탄 딱 떴을 때는 그냥 머리 뽑 계속 가잖아요. 한 명은 죽어. 잘 봐요. 하나, 둘, 셋, 넷,
아,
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일곱, 여덟, 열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경기 중인데도 바쁘세요? 어, 저는
오토 에임 떴을 때는 쉽게 잘 봐요. 딱 이 자리 오시면 무조건 이깁니다.
안녕하세요.
어, 내 앞에 있던 사람 끌려갔어.
하, 하.
뭐야? 야, 뭐야? 뭐야?
왜, 왜, 왜?
야, 나 블루스 태어났는데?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떴네? 아르마 이거 내 거 해도 돼?
야, 야.
뭐야? 야, 이거 뭐야? 안, 안 죽여주는데? 안 죽여줘.
아니, 핵이 없어, 지금 여기 있는 사람 중에.
근데, 아니야, 이거 방금 블루베이스에서 폭탄 여러 개 터졌어, 갑자기.
차돌인데, 차돌이?
뻔했네? 어, 사람 죽여지는데? 어, 죽여지는데 안 죽는데?
야, 혜성이 안 죽는다, 혜성이 안 죽는다.
뭐야? 아니, 얘들 안 죽어.
야, 혜성아, 너가 얘기야?
아니, 뭐야? 나 초돌에 죽었는데?
차돌이 봐, 차돌이.
뭐야, 차돌이 우리 팀 아니었어?
차돌이 왜 그래?
저들이 해체도 안 되는 거야. 야, 쟤 왜 저렇게 걸어다녀?
우리도 못 잡는 것 같은데?
뭐임?
하, 하.
어, 뭐야? 나 또 여기서 태어났어.
야, 뭐야?
야, 니 여기 왜 오는데?
뭐야?
다 왜 이래?
다 레드 베이스에 있어. 뭐야,
야, 나 투시 떴어, 씨발.
뭐 떴다고?
나 투시.
아, 뭔데?
와, 성엽이 형 존나 불쌍해.
아니, 소환 쓰는, 또, 아니, 안 뜨던데?
야, 이거 삐, 삐롱, 삐롱.
야, 야, 그 와중에 혜성이 A 서라는 거 미친, 미친.
아, 이게 뭐야.
와, 저 형 해체 안 당하려고 저, 저러고 있는 거.
어.
좀 띠껍네.
아, 중통인.
안녕하세요.
뭐야? 나 죽었는데?
이거 A.
핵이 누굴까? 내가 처음 본 사람은 뒤치.
제가 핵이야?
아니야, 쟤
뭐야?
와, 개띠꺼.
그 와중에 돼지.
<laughs> 아, 개띠꺼.
귀엽다, 근데.
별의별 핵이 다 있죠잉.
그러게요.
그런가요?
올리브유?
I love you.
지랄 좀 하지 마요.
나나나나나.
윤수 테마, 테마 터치고 있겠네?
아름아 빨리.
아, 알아, 쏘지 마라. 크마다. 하필 크마였다. 밑으로 내려와, 범비라.
예.
내라.
조국중만 잡는다.
난 그거 무서우니까 뭐야, 이거
달달하구만.
만, 만 삼천이다.
킬달.
만 오천.
야, 나 한 대 쳤는데 죽던데?
상단 보트하면 올라갈 수 있잖아.
야, 망했다.
뭐야 이거.
시에서 보니까 맛있어.
뭐야, 빵댕이.
혜성이
와,
나 무릎, 무릎이 개때려, 무릎이
많고 많은 사람들 내가 걸리네.
컷, 컷, 컷.
어. 개 잘하죠? 할 말 없죠?
천원애한테 죽었어.
음.
형도 이것도 열발이야 형.
어, 그렇네. 오.
꺼지고요. 꺼지고요.
진짜, 진짜 고생한다.
꺼지고요. 어딜 들이대죠?
Just you know why.
꺼지세요.
바닥 보면서
어, 낙사 실화야? 야, 뱀파이어가 낙사한다.
버섯이야 임마.
연놈네!
아무도 안 가.
일로 내려오겠지? 일로 내려오겠지?
아, 나 왜 낙사야.
아, 형 한 번만 봐줘.
와, 하나 곰탱이 있어, 곰탱이.
아.
달빵 달빵 쪽 아니야, 아까?
뭐야?
어, 여기 있네.
윤소 뚝배기 마라컷!
어, 다 잡나?
설마 나만 쐈어.
어? 설마 다 이기나? 어.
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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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필이야? 이겼네.
필이야. 피 십사야, 십사.
얘 죽일 때마다 피 천씩 회복돼.
아, 그래?
아, 얘는 라떼 이런 게 없어가지고 내가 했을 때 라이칸 자체가 없어.
라떼는.
네.
와, 다 잡는다.
아니야. 어차피 죽어, 내가 봤을 때. 내가 봤을 때 죽어.
어머머머머. 어머!
저 뭉탈뜨기 한다. 진짜 뭉탈뜨기. 오, 유튜브.
컷.
하, 하.
야, 그노 엉덩이 털났어 지금.
안
야, 그, 야, 그노 엉털 지려. 야, 엉털이 브이아이피 써있어.
나 아직 광기 있어. 빨리 와. 아무나 와.
야, 아름이 왔다. 아름이 죽여봐.
나는 얼마나.
난 하나는 나한테 한 대 맞고 도망가던데? <laughs> 하나는 나한테 한 대 맞고 도망가던데 아까? 야야야.
아, 은별 나이스 했다. 너, 넌, 너를 나의 충신으로 임명하마.
싹, 서클이 좋진 않네. 지랄 좀 하지 마요.
네가 되겠다고 말해. 어, 쉣. 얘는 온이라도 안 받겠다. 씨.
아,
야, 내가 무산이어도 얘는 안.
그냥 잡아 형. 그냥 잡아. 나 죽을래. 아, 짜증나.
쳐다봐. 넌 뭐야? 이게 원래 그 되겠냐, 동우가.
야, 너네 왜 셋이서?
은별아, 지구가 망한다면 딱 그 날, 그 날에 뭐 하고 싶어? 지구가 망하기 한 시간 남았어.
비, 어, 일단은 놀이공원을 빌린 다음에 롯데, 롯데호텔에서.